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중 가장 행복해야 할 신혼기간에 시어머니 때문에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 제 나이 스물아홉, 남편 서른의 나이로 저희는 또래에 비해 비교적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취직 준비를 위해 등록했던 학원에서 서로를 처음 만났고 그렇게 같이 공부하다 남편이 먼저 취직을 하게 되면서 연애를 시작했지요. 취직은 남편이 저보다 일 년 빨랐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취직에 성공했고 그렇게 제가 직장 생활을 일 년 정도 하던 중 남편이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왔어요. 자기도 이렇게 빨리 결혼 생각을 하게 될 줄 몰랐다고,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무슨 이유로든 간에 저를 놓치게 되면 평생을 후회할 것 같다면서요. 하지만 두 사람 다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만큼 모아놓은 돈이 여유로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양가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돈 얼마 해줄 만큼 상황이 넉넉한 것도 아니었고요. 저희 두 사람 모아놓은 돈 합쳐봐야 고작 사천만 원도 안 되는 돈이었다 보니 저는 암만 사랑한다고 해도 결혼하는 건 조금 성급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반년이 지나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저희 친정어머니의 공이 컸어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남편 같은 사람 또 없다면서 엄청나게 밀어주셨거든요. 거기에는 할 말은 꼭 해야 하는 제 성격이 가장 큰 이유였어요. 그동안 짧은 인생이나마 살아오면서 저는 제 성격 때문에 불편했던 적 한 번 없었고 오히려 당하고 사는 것보다 백 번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 생각은 또 다르셨어요. 저는 당연히 해야 할 말을 했을 뿐인데 그걸 이유로 동네에서 장사하시는 분들하고 몇 번 다툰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아직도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전에 식당에서 밥 먹는데 저희 어머니가 드시던 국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던 적이 있어요. 어머니는 그냥 건져내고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셨는데 저는 따질 건 따져야 하는 성격이었다 보니 바로 사장님을 불렀었죠. 그런데 가게 사장님이 그냥 다음에는 신경 쓰겠다고 심심한 사과 한마디만 해줘도 그만이었을 일을 크게 만드시더라고요. 저희가 어떻게 음식이라도 공짜로 먹어보고자 일부러 머리카락을 담궜다는 식으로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번 대판 싸웠던 적이 있는데 그게 동네방네 소문이 나서 아주 제가 쌈딸기라고 소문이 났던 적이 있어요. 그때 아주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딸 같은 동네 사는 사람한테는 시집 못 보내겠구나 생각을 했다십니다. 뭐 그것만이 아니더라도 저희 부모님한테도 아닌 건 확실히 아닌 것 같다 제 의견을 말하는 성격이다 보니 그게 저희 어머니 눈에는 제 성격이 괴팍해 보였을 수도 있다 생각해요.
아무튼 저는 상관없다 생각하지만 친정어머니는 이런 제 성격 때문에 제가 결혼하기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이런 제 성격을 알면서도 결혼하자고 하는 거 보면 남자친구가 보살님이 틀림없다고 일단 결혼부터 하라는 식이었지요. 남편과 제가 죽이 잘 맞고 서로 사랑하는 이유가 가장 컸겠지만 친정어머니가 계속 이렇게 옆에서 결혼해라 결혼해라 노래를 부르시던 것도 영향이 있었는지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보니 청첩장을 돌리고 있었고 또 정신 차려보니 수많은 사람들 박수를 받으며 결혼식을 올리고 있었네요. 사실 결혼 전에 시어머니하고도 벌써 한바탕 할 뻔했던 적이 있었어요. 시댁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는데 시어머니가 그때 벌써 예단 리스트를 만들어서 가지고 오셨거든요. 저희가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는 거나 다름이 없었다 보니 시어머니가 이미 저희들 결혼 전에 일억 오천을 해준다고 이야기가 되어 있는 상태긴 했는데 그럼 저희 집에서 얼마를 도와주겠다는 말이 나오기도 전에 예단 리스트부터 만들어 오신 거였죠. 그런데 좀 어이없는 것들이 몇 가지 적혀 있었어요. 명품 가방 같은 거야 그렇다 쳐도 시댁에서 쓰고 있는 오래된 냉장고 바꾸고 싶다고 최신 양문형 냉장고를 적어놓은 건 뭔가 싶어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예단 이야기 나온 김에 예물은 얼마나 해주실 거냐, 보통 예단하고 일 대일로 똑같이 간다던데 그냥 냉장고는 알아서 바꾸시는 게 어떻겠냐 따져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친정어머니랑 약속했던 게 있어서 참았어요. 괜히 따박따박 말대꾸해서 좋을 거 없다고 그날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라고 못을 박으셨고 저도 그렇게 하기로 손가락까지 걸고 약속을 했던 게 있다 보니 그냥 참았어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게 다음날 남편이 느끼기에도 냉장고는 좀 아니다 싶어서 자기가 말해서 리스트에서 빼기로 했다는 소식을 전해왔다는 거예요. 남편이 엄마 편을 드는 게 아니고 중간 역할을 똑바로 해주니 참 다행이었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남편한테 한 가지 더 부탁을 했어요. 냉장고는 원하시는 대로 내가 내 돈을 써서라도 해올 테니 걱정 말라고, 대신 우리 집에서 신혼집 구하는데 나머지 돈을 다 해주실 것 같은데 그건 시어머니한테 그냥 대출받은 척하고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랬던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양가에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기도 전인데 벌써부터 예단 목록 만들어 놓고 계신 시어머니를 보니 괜히 우리 집이 금전적으로 조금이나마 여유가 있다는 느낌을 내비추면 내비추는 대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요구하는 게 더 늘어나지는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러니 저희 집에서 나머지 돈을 해주는 건 비밀로 하고 양문형 냉장고 하나 사드리고 끝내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먹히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뿐입니다. 다행히도 남편은 비밀을 잘 지켜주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렇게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모아놓은 돈은 결혼 비용을 하고 나머지는 집에 살림살이 채우는 데 썼어요. 시어머니가 바라던 대로 시댁에 새로 냉장고도 해드렸고요. 친정에서 나머지 돈을 보태준 덕에 대출 하나 받지 않고 신혼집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시어머니는 나머지 돈은 저희가 대출을 받아 집을 구한 걸로 알고 계시게 되었죠. 시어머니의 금전적인 요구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달리 말하자면 제가 꼼수를 부린 거나 마찬가지긴 한데 차라리 금전적인 요구를 듣는 게 나았었나 싶을 정도로 결혼하자마자 시어머니의 모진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정확히 저를 괴롭히셨다기보단 제가 시댁에 얼마나 충성을 다하는지 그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저희 집들이 하기 일주일 전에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 시동생이 좋아하는 음식, 시아버지랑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 각각 하나씩 해서 네 가지 음식 리스트를 저한테 보내오셨어요. 집들이 음식은 그걸로 준비하라고요. 그런데 음식들이 하나같이 다 번거로운 것들 뿐이더라고요. 재료도 뭐 하나 겹치는 게 거의 없고 하는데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는 것들 뿐이었어요. 심지어 곁들여낼 밑반찬에 겉절이까지 준비해 놓으라고 하시는데 일단 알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니다 싶었죠. 그래서 집들이 당일날 집만 보여드리고 식사는 나가서 하기로 혼자 결정을 했습니다. 그날 해놓으라는 음식 그 어느 것 하나 준비 안 해놓은 걸 알게 된 시어머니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사람이 다섯밖에 없는데 뭐하러 번거롭게 음식을 많이 하냐고 재료값 대충 계산해보니까 그 돈이면 그냥 소갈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다고 한마디 했죠. 시아버지도 시동생도 당연히 소갈비가 더 좋다면서 제 편을 들어줬어요. 시어머니만 혼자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고 계셨죠. 아들 장가 보냈는데 며느리 음식 솜씨가 어떤지 봐야 하는 거 아니겠냐면서 싫은 티를 팍팍 내시길래 시어머니한테 암만 제가 요리를 잘한다고 한들 밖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게 하겠냐고. 그럼 제가 식당을 차려야지 왜 회사를 다니고 있겠냐고 한마디 했죠. 맞벌이 하니까 밥 먹는 건 걱정 마시라고. 점심은 회사 식당에서 먹으면 되고 저녁은 맛있는 거 매 끼니마다 사 먹을 만큼 번다고 한마디 하고 말았네요. 시어머니가 제 반응을 보고는 말문이 막혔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어요. 옆에서 시아버지랑 시동생이 시어머니한테 아주 임자 만났다고 하면서 엄청 재밌어 하더라고요. 다행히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만큼 까탈스러운 분은 아니셨어요. 오히려 남편의 참을성 있는 그 성격이 아버님한테서 배웠구나 싶을 정도로 신사적인 분이셨지요. 시동생은 좀 장난기 가득한 성격인데 암만 날고 기어봐야 내 남편 동생이지 손윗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성격도 그렇게 모난 것 같지는 않아서 시동생하고는 문제 생길 일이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저 문제는 시어머니 한 분뿐이었어요.
그렇게 그날 집들이를 넘기고 나서 시어머니의 본격적인 잔소리와 간섭이 시작되었죠. 아마 그날 며느리인 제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앞만 봐도 집들이 날을 계기로 저한테 복수의 칼날을 갈고 계셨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일의 연속이었어요. 하루는 시어머니가 저희를 시댁으로 초대하셨어요. 시댁이 저희 집에서 조금 거리가 있는 편이었다 보니 신혼여행 다녀온 이후로는 처음 시댁에 다녀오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가 굳이 저희를 멀리까지 불러낸 이유가 따로 있었어요. 집들이 날 보지 못했던 며느리 손맛을 기어이 보고 싶으셨던 겁니다. 저희 온다고 음식을 준비해 주신 게 아니고 음식 재료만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저는 무슨 방송국 요리 프로그램 찍는 건 줄 알았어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선택해서 음식들 이거랑 저거랑 해놓으라고 미션까지 받으니 더더욱이 제가 무슨 시댁에 초대를 받아서 간 건지 요리 예능을 찍으러 간 건지 싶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필요한 건 아마 냉장고에 다 있을 테니 제일 자신 있는 거로 하나 준비해보라고, 이번 기회에 우리 며느리 음식 솜씨 좀 봐야겠다 한마디 꺼내시더군요. 시동생은 그저 이 상황이 재미있다는 식으로 구경하고 있고 시아버지는 설마 어머님이 저럴 줄은 몰랐다는 듯이 조금 쪽팔리다는 표정을 짓고 계셨지요. 남편도 미안했는지 자기가 도와주겠다며 주방으로 따라 들어왔는데 시어머니가 당신이 며느리 손맛 보고 싶다고 했지 아들 손맛 보겠다고 한 거 아니라며 냉큼 거실로 남편을 부르더라고요. 남편이 미안해 죽겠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길래 남편한테 걱정 말라고 한마디 하고 자신있게 주방으로 들어갔어요. 마침 적당한 게 있길래 곧바로 두 팔 걷고 준비를 시작했죠. 음식 준비 다 끝나자마자 거실에 모여있던 가족들한테 준비 끝났으니 전부 다 오시라고 불렀어요. 시어머니가 제일 먼저 오셔서는 뭐랬길래 밥 준비하는데 십 분밖에 안 걸리냐, 장난치지 말라고 한마디 하시는데 제가 라면 끓여놓은 걸 보고는 너 지금 라면을 음식이라고 준비한 거냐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제일 자신 있는 거로 하나 해보라지 않으셨냐고 괜히 재료 아깝게 할 줄도 모르는 거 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맛있는 라면이 제일 좋은 거 아니겠냐고 한 말씀 드렸어요. 시동생은 이 상황이 얼마나 재미있던 건지 아주 뒤에서 박수까지 치면서 뒤집어지더라고요. 시아버지가 라면 드시면서 며느리가 아주 라면물을 잘 맞춘다고, 시어머니는 라면이 두 개만 넘어가면 아주 한강라면을 끓여놓는다시며 단번에도 라면 먹고 싶으면 며느리한테 끓여달라고 해야겠다고 얼어붙은 분위기를 녹여주셨어요. 모두가 화기애애한 가운데 오직 시어머니만이 그 자리에서 도끼눈을 하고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으셨지요. 아무튼 그렇게 그날도 어떻게 잘 넘겼구나 싶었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짐을 싸들고 찾아오셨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냐고 했더니 며느리가 음식이라고는 라면밖에 못 끓이는 것 같아서 몸소 음식 좀 가르쳐 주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 뼈 빠지게 일하고 집에 와서 든든히 먹어도 모자랄 판에 라면을 밥이라고 먹일 수 없지 않겠냐시면서요. 음식하는 거 가르쳐 주시는 건 가르쳐 주시는 건데 이 짐은 다 무엇냐 했더니 거리가 먼데 당신이 번거롭게 오며 가며 해야겠냐고 당분간 저희 집에 머무를 계획이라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꺼내오셨어요. 당연히 저는 물론이고 남편하고도 그 누구하고도 이야기가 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곧바로 말했죠. 그래도 이렇게 연락도 없이 이러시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너는 맨날 왜 하는 소리마다 말대꾸를 하냐고, 며느리가 고분고분한 맛이 좀 있어야지. 이참에 예의범절도 좀 가르쳐줘야겠다며 끝까지 저희 집에 머물겠다고 하시는 거 아니겠나요? 그래서 제가 바로 말했어요. 맞벌이 하는데 음식을 저만 해야 하는 법이 있는 건 아니지 않냐고. 정음식을 가르쳐 주셔야겠으면 한동안 남편 시댁으로 보낼 테니 남편한테 직접 가르쳐 주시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곧바로 태도를 달리하시고는 저한테 역정을 내면서 누구 보고 나가라 마냐 하는 거냐며 당신은 그럼 이 집에 지내면서 아들 챙겨줄 테니 나갈 거면 너 혼자 나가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더군요. 시어머니한테 이 집은 저희 집인데 왜 저만 나가야 되냐고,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정 그러면 저도 친정에 가 있을 테니 아드님 데려가셔서 음식하는 거 가르쳐 주시라고, 그러면 공평하지 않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너는 어른이 하는 말에 꼬박꼬박 말대꾸냐면서 한마디 하시고는 이 집이 왜 너네 집이냐고, 아들 살라고 내 돈으로 해준 집이니 내 집이나 마찬가지라고 한마디 하시는 겁니다. 소유권을 주장하려면 남은 대출 다 갚고 그때 말을 꺼내라고 하는 소리나 마찬가지였죠. 그때 제가 큰 실수를 했구나 싶고 후회가 몰려왔어요. 시어머니한테 친정에서 돈 해준다는 걸 숨길 게 아니라 차라리 결혼 전에 시어머니랑 싸울 땐 싸우더라도 우리 집에서도 돈을 해주니 예단예물 이런 거 바라지도 마시라 했었어야 했구나 싶더라고요. 그러던 중 타이밍 좋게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집에 와 계신 것부터 시어머니 표정이 안 좋은 것까지 보고는 상황이 좋은 상황임은 아니겠구나 단번에 눈치챈 남편이 먼저 시어머니로부터 제 앞을 막아서고는 무슨 일로 오셨느냐 한마디 묻더군요.
어머님은 당연히 아들이 당신 편을 들어주겠다고 생각하셨던 건지 어른도 몰라보고 말대꾸만 하는 며느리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으러 왔다고 강한 어조로 한마디 하셨어요. 남편은 그 말만 듣고 무슨 일인지 어떻게 아느냐며 상황 좀 제대로 이야기해달라 다시 말을 꺼냈고요. 시어머니는 몸만 덩그러니 시집온 며느리한테 인생교육 시켜주려고 그런다면서 남편 오기 전에 저랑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읊으시고는 저를 이 집에서 내쫓아버릴 생각이다 한마디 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남편이 알겠다고 대답을 하고는 조용히 창고에 가서 가방을 하나 꺼내오더군요. 그러더니 주섬주섬 자기 짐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가 그런 남편의 행동을 보더니 얘를 내쫓는다고 했는데 왜 네가 짐을 싸냐며 한마디 하셨고요. 남편은 시어머니께 사실 처가에서 집 살 때 돈을 해주셨다고 어머니 말대로라면 이 집에 돈 한 푼 안 내고 살고 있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라며 집을 나가도 자기가 나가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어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 표정이 단번에 굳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제가 한마디 꺼냈습니다. 당신이 나가면 나랑 어머님이랑 둘이서 이 집에 살아야 되는 거냐고, 그러긴 싫다고. 늦지 않게 우리 집에서 해준 돈만 돌려주면 내가 이 집에서 나가겠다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 근처까지 오셔서 저희 좀 보자고 연락을 해오셨어요. 전날처럼 저희 집에 그냥 쳐들어오시는 게 아니고 근처까지 오셔서 연락하시는 걸 보니 저희한테 사과하시려고 오셨다는 걸 대번에 눈치챘습니다. 그래서 자리에 나가자마자 제가 먼저 시어머니한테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렸어요. 제가 사소한 다툼 피해보려고 했다가 일만 더 키운 것 같다고, 저희 집에서 돈 해줬던 걸 숨긴 거 정말 죄송하다고요. 안 그래도 친정 부모님한테 숨길 걸 숨겼어야지 하고 한 소리 들었다고. 어떻게 연락드려야 하나 고민하다가 또 어머님이 먼저 저희한테 연락하시게 만들었다고, 정말 죄송하고 쥐구멍이 있으면 숨고 싶다고 최대한 어머님 자존심 상하시지 않게 조심해서 사과를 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먼저 죄송하다고 나올 줄은 생각도 못 하셨었나 봐요. 이내 제 뜻을 눈치채신 건지 시어머니도 저한테 미안했다고 한마디 해주시더군요. 안 그래도 시아버지한테 왜 멀쩡히 잘 지내고 있는 애들을 갈라서게 만들지 못해서 안달이냐며 한 소리 들으셨다면서 당신도 시어머니가 된 게 처음이다 보니 아들 생각만 하고 며느리 생각은 하지 못해 큰 실수를 했다시면서 말이죠. 지난 일은 다 잊고 한 가족으로서 앞으로 잘해보자고 하시는데 제 잘못도 크다 보니 그 순간만큼은 죄송스러워서 눈물이 다 나더군요. 그렇게 시어머니하고는 좋게 좋게 잘 풀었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하고 그 어떤 사건 사고도 없었고 오히려 전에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좋은 며느리를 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는지 모르겠다시면서 어떤 때는 저희 친정어머니보다 저를 더 챙겨주실 때가 많습니다. 잠깐 안 좋은 순간이 있었지만 좋은 시부모님 만난 것 같아요. 저도 중요한 순간에 제 고집만 부리지 않고 시어머니께 사과드린 게 정말 잘한 일이구나 싶어요. 행여나 시어머니가 다시 저를 안 좋게 대하신다 하여도 그 부분도 걱정이 없습니다. 그 어떤 순간에도 제 편을 들어주는 남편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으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